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앤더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 쿼리에 관련된 부분을 좀 더 기본적이고 아주 기초적인 개념들에 대한 부분을 좀 이해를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파워 쿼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아직도 잘 모르시고 계시는 경우가 좀 많고요. 그리고 또 왠지 이런 용어의 낯설음 때문에 엑셀의 기본적인 기능을 뛰어넘는 중고급 과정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좀 안타까운 부분 중에 좀 하나입니다. 우리가 파워 쿼리를 통해서 조금 더 엑셀의 역량을 좀 확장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존의 엑셀에서 방법에서 조금 불편했던 작업들을 조금 더 쉽게 구현할 수 있다라고 하면 굳이 꼭 그것이 엑셀의 어떤 다른 기능들이 기초가 돼야 되고 파워 쿼리가 중급 이상이 되는 다음 단계의 레벨의 그런 기능이 아니라 어떤 우리가 목적한 바를 좀 더 효율성 있게 만들기 위한 하나의 확장된 기능이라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기본적으로 시중에 뭐 이러한 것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나와 있는 책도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보다 많은 사용자분들이 파워 쿼리를 좀 접함으로 해서 기존의 엑셀을 통해서 구현을 못했던 기능이라든가 좀 어렵게 구현했던 기능들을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파워 쿼리, 이 용어가 주는 어려움에 대한 선입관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자, Power Query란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아주 간명하게 설명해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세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Power Query라고 하면 거의 모든 안내서, Power Query를 설명하고 주고 있는 어떤 뭐 사이트에서 공통적으로 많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extract, 그 다음에 transformation, transform, 그 다음에 로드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단어가 Power Query의 특징을 가장 간단하고도 정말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데이터로부터 추출을 하고 그 추출된 데이터를 변형을 해서 다시 우리가 원하는 목적의 형태의 형식의 데이터 형식으로 가져오는 이 단계 일련의 과정들이 바로 Power Query가 가장 핵심적으로 기능하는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한 부분을 간명하게 해결해주는 그런 설명해주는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ower Query는 여러 형태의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 소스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인터넷 서비스, 인터넷 데이터 또는 뭐 SQL 같은 데이터베이스, 이런 여러 가지의 서비스들에서부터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파워 쿼리로 내가 원하는 형태, 또 우리가 목적하는 형태의 데이터 포메이션, 데이터 레이아웃으로 또는 각각의 기능들을 넣어서 데이터를 변형을 해서 결국 엑셀에게 돌려주게 되는 거죠. 비단 지금은 엑셀의 기능에 대한 뿐만 아니라 파워 쿼리라고 하는 어떤 단독된 기능으로도 MS에서 이러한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엑셀의 확장된 기능이기 때문에 엑셀 안에서 이 녀석이 과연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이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 부분에서 파워 쿼리에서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은 그것이 엑셀에서 구현되는 게 훨씬 더 나한테는 쉽고 편리하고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그 방법을 취하시면 되고요. 봤더니 파워 쿼리가 훨씬 더 깔끔하고 파워 쿼리로 관리하는 게 훨씬 더 나한테는 효율적이다라고 하신 분들은 파워 쿼리를 쓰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이런 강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파워 쿼리 버전별 특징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2016 버전부터 기본 기능으로 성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10 버전이나 2013 버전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설치가 필요했었죠. 하지만 2016 버전 이후부터는 기본 기능으로 편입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따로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홈 버전이나 아카데믹 버전에서는 지원하지 않고요. 일반적으로 기업용이라고 하는 프로페셔널 플러스 버전 이후부터 지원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쉽게 말씀드리면 일반 사용자나 교육용으로서는 파워 쿼리의 활용도가 없다, 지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확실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빠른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하신다고 하시면 오피스 365 버전에만 해당되는 기능으로서 그러니까 뭔가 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거나 이런 부분에서 빨리빨리 대처를 해주는 버전은 오피스 365 버전이 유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S 정책이기 때문에 저희 굳이 여기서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자, 파워 쿼리의 장점과 단점에 대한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고요. 우리가 이 녀석이 어떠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아신다고 하시면 보다 더 적재적절한 상황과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할 수 있는 판단 근거가 좀 될 수 있겠죠. 간단하게 좀 편리한 점을 좀 살펴보시면요. 일단 먼저 구조화된, 즉 여기서 구조화된다는 얘기는 결국 테이블 형태, 표 형태로 만들어진 형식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업무 데이터를, 그러니까 이러한 데이터 형식을 기반으로 해서 업무 로직을 적용을 할 때 보다 더 자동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많이 높아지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엑셀 VBA처럼 우리가 어떠한 루틴업하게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거나 한 번에 뭔가를 좀 이루어지게 하는 것들을 생각할 때 VBA를 좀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VBA 같은 경우는 프로그래밍에 대한 방법 자체가 파워 쿼리와는 조금은 다른 형태의 기반이기 때문에 상당히 손이 많이 가는 코드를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해줘야 되는 반면 파워 쿼리는 일정 부분에서 완벽하게 전부는 아니지만요. 일정 부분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라든가 주요 핵심적인 기능에 대한 부분에서는 별도의 또 UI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즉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프로그래밍 코딩을 하는 작업들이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들에게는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접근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관리하기가 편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확실히 데이터 관리하기가 편해지는 건 맞는데요. 그 전제사항이 뭐냐면 구조화된 데이터 형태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handling 했을 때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사실 전제가 좀 깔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 데이터가 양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엑셀보다는 파워 쿼리에서 작업하는 것들, 또 파워 쿼리를 가지고 어떤 자동화를 만들 수 있는 기법들이 분명히 있지만 아무래도 데이터 테이블 형태로, 즉 데이터가 구조화되어 있지 않고 데이터가 정리되어 있지 않으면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그런 부분에서 편리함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일정 부분 포기해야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뭐 핵심적인 기능이긴 하지만 이런 AI 기능들을 지속적으로 MS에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고 거기 때문에 긴 안목에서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모든 사용자들에게 있어서 좀 더 사용자가 편리하게 그리고 또 쉽게 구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연구하고 적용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저희로서는 사용자 측면에서는 고마운 일이죠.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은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계속 진화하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파워 쿼리가 가지고 있는 단점, 즉 불편한 점은 무엇일까도 한번 분명히 있으니까 살펴봐야 되겠죠. 이 파워 쿼리의 불편한 점은 구조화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즉 데이터 덩어리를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셀의 개념이 없습니다. 제가 앞으로 강좌에서도 계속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셀의 개념이 없다는 얘기는 결국은 셀이 있음으로 해서 가장 쉽고 우리가 편리하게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는 내 마음대로 문서 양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서 양식에다 데이터를 집어넣기 시작하시면 만드는 그때 당시는 분명히 행복하고 편리하고 빠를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나중에 취합을 해서 뭔가 분석을 하려고 할 때는 분명히 부하가 걸리는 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부분은 조금 더 고민을 좀 하셔야 되고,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때 제가 그러한 요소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끊임없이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입력을 처리하지 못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바로 앞단에서 파워 쿼리에 대한 특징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을 때 ETL이라고 말씀드렸죠. 데이터를 추출해서 변형한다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그런 기본적인 루틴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져 있고 이미 존재하는 데이터를 가지고 온 다음에 변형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새롭게 입력하는 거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엑셀에 비해서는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M 함수라고 하는 새로운 형태의 기능에 익숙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의 엑셀 형태의 함수 기능에 함수의 어떤 쓰임이라든가 함수의 논리적인 구조에 대한 부분에서 좀 많이 익숙하신 분들은, 왜냐하면 셀 기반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이제 그 똑같은 어떤 함수적인 적용 방법에 대한 부분들이 파워 쿼리에서는 M이라고 하는 함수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함수를 쓰여지는 문법적인 구조라든가 또는 논리적인 전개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은 틀린 형태, 약간 개념적으로 좀 틀리겠죠. 분명히 셀이라고 하는 개체를 핸들링할 때와 이런 구조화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핸들링할 때는 분명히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파워쿼리의 역사, 이 녀석의 역사에 대한 부분을 뭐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 녀석이 언제 나왔고 어떤 백그라운드를 기반으로 해서 탄생된 놈인지에 대한 부분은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쯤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워쿼리 역사는요, 꽤 깊습니다. 2011년에 MS에서 SQL Azure Web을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 익스플로러라는 이름으로 처음 등장을 하였고요. 그리고 나서 2013년도, 즉 엑셀 2013 버전이 나오면서 엑셀에 확장된 기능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파워 플랫폼의 일원으로서 계속 진화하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도 기능에 대한 부분들은 사용자들의 니즈가 많이 요구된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적극 반영이 돼서 업데이트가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기능들이 계속 올라오게 되면서 조금 조금씩 이러한 그 사용자 편의성을 추가하는 그런 형태로 발전돼가고 있다라고 하는 계속 진화 중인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페이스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은요, 지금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2010이나 2013 버전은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Power Query라고 하는 별도의 메뉴가 보여지게 되고, 반드시 여러분들은 만약에 2010, 2013 버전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별도로 추가 설치를 하셔야만 됩니다. 그리고 2016 버전 이후부터는 디폴트 기능으로 확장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엑셀 2016 버전에서 보이는 메뉴 구성과 오피스 365 버전에서 보는 기능은 또 틀립니다.
그리고 번외적으로 Power BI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별도의 BI 프로그램을 MS에서 제공하고 있죠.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파워쿼리, Power Pivot, Power View가 하나로, 즉 2013 버전에서 추가됐던 이 Power BI 기능들이 별도의 제품군 또 별도의 서비스로 분리되면서 총 3개, 그러니까 4개죠. 따지고 보면 총 4개의 제품군에서 Power Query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Azure 쪽이라든가 뭐 그 클라우드 기반에서도 Power Query는 기본적으로 이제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Power Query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첫 출발은 엑셀의 확장, 추가 기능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 녀석이 많이 커서 어느 순간에는 독립적인 기능으로 작용을 하고 독립적인 플랫폼으로 계속 발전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강의에 대한 부분들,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들, Power Query에 대한 간단한 기본적인 개념, 그 다음에 기본적인 뭐 Power Query 역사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좀 살펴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Power Query의 어떤 데이터 유형, 즉 Power Query 좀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더 기초적인 부분들, 아주 개념적이고 하지만 시중에 어느 책에서도 디테일하게 표현되지 않았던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인 기능에 대한 부분들, 개념을 반드시 반드시 이해하셔야 돼요. 이 부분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딸딸딸 외워야 될 정도로 제가 강조를 많이 드립니다. 이 개념을 모르시고 Power Query를 넘어가시는 거는 사실 뭐 기능을 구현하실 수 있겠지만 나중에 응용하는 파트에서 반드시 걸림돌이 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는 요소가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더 기억을 해주시고 저랑 천천히 하나하나씩 좀 이해를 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